복이여라! 복세무티비의 조영복 세무사입니다. 여러분들의 성원에 힘입어 복세무티비의 구독자 수가 날로 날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오늘은 분위기를 바꿔서 청평하나오일뱅크 주유소에 왔습니다. 이 사업장에 온 이유는 특별한 고객분 때문에 왔습니다. 이천십이 년경 남양주 지금지구에서 이 고객분을 만났는데요. 남양주 지금지구는 제가 주민대책위 자문세무사로서 일했던 곳입니다. 지금은 다산신도시로 바뀌었던 곳인데요. 이 고객분이 찾아와서 양도세 절세는 물론이거니와 대체취득이나 지방세 비과세로 해서 지방세를 많이 환급받았던 곳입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칠 년 가까이 고객과 유대관계를 맺고 있습니다. 요즘 보상 예상지역에 미리 들어가서 투자하는 경우, 또는 경공매로 투자하는 경우, 또는 요새 주택이 가격이 오르니까 갭 투자하는 경우로 부동산 투자를 많이 합니다. 그때 개인을 투자할 거냐, 법인을 투자할 거냐, 투자 형태에 대한 질문이 많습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부동산 투자, 개인 투자냐 법인 투자냐, 그것이 문제로다를 주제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공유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